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새해 습관 기르기 두, 두 번째, 메모하는 습관과 관련된 도서를 소개합니다. 메모 습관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메모 습관의 힘과 자신만의 메모법을 담은 책, 메모의 마법입니다. 첫 번째 도서는 메모 습관의 힘입니다. 전문적 글쓰기 수업을 받은 적도 특별한 저술 활동도 없이 오로지 메모 하나만으로 사람들을 열광하게 만든 신정철 작가. 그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메모의 기술, 내 생활에 최적화할 수 있는 노트 습관으로 디지털 기기가 가득한 세상에서 아날로그의 힘을 보여주는데요. 작가는 메모를 습관화하면 일이나 학습의 성과가 달라질 뿐만 아니라 하루하루 삶의 질과 삶의 영역이 달라진다며 메모의 중요성을 설명합니다. 메모의 중요성은 알지만 습관을 유지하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책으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 도서는 메모의 마법입니다. 책의 저자는 일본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젊은 씨이오로 우연히 지나가는 길에 길거리 공연을 보면서 적었던 사소한 메모 한 장에서 시작된 사업으로 성공한 메모광인데요. 언제 어디서든 펜과 노트를 꺼내 적는 습관 하나로 평범한 직장인에서 어떻게 젊은 부호가 되었는지 자신만의 삼 단계 메모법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종이와 펜만 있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메모의 마법을 이 책으로 살짝 엿보시면 어떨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메모 습관과 관련된 도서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메모 습관과 관련된 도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